자, 이번에는 오늘도 역시 변동성이 굉장히 강하게 이어지고 있는 영화금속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화금속, 일단 영화금속 자체를 추천을 드린 적은 있는데 이거를 이제 분석을 드린 거는 거의 없었던 것 같아요. 23일경 한번 분석을 드렸었는데 이때가 이번 달이 아니고요. 저번 달이었던 것 같습니다. 저저번 달? 아, 오래됐네요. 네, 그래서 뭐 추천은 이미 이때 한번 드렸고, 네, 이 빨간색 양봉 보인 날 추천을 좀 드렸었는데, 네, 오늘 다시금 또 분석까지 들어가게 됐습니다. 자, 일단 차트 보시는 것처럼 종목의 변동성 굉장히 큽니다. 하이 웨이브성 차트를 지속적으로 이어가고 있고요. 이런 고가 하락미를 지속적으로 보인다는 거는 단타가 굉장히 용이한 반면 그만큼의 high risk high return의 패턴을 보이고 있다 라고 볼 수 있는 측면이 되겠죠. 이날 추천드렸던 가장 결정적인 이유 중 하나는 기존에 있던 저항세 돌파 마감하면서 결국에는 최고 종가로 마감이 되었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추세적으로 안정적인 투봉이 좀 형성될 것으로 기대를 했는데 보시다시피 시장의 영향이 굉장히 안 좋게 작용이 되면서 저 기본 차익권만 살짝 도달을 하고 있는 그런 실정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현재 굉장히 변동이 심한데 앞으로 어떻게 대응하면 좋을지 한번 살펴볼 거고요. 또 그 전에 기업 이슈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종목명 보시면 영화금속입니다. 자동차 배관, 산업기계 등의 부품을 제조하고 판매하는 사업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자, 시총은 1,500억대 정도 기록을 하고 있고요. 기업은 77년도 처음 설립된 기업이 되겠습니다. 자, 보시면 주 산업 사업 같은 경우는 자동차 부품 관련 사업이 되겠습니다. 자, 현재 90년도 상장에서 매출액 19년도 연결 재무제표를 기준으로 2326억대 기록을 했습니다. 자, 내용 봐주시면 좋겠고요. 영화금속은 근데 뭐 아시는 것처럼 현재 실적이나 뭐 자동차 관련된 부분으로 오르는 게 아니고요. 가덕도 신공항 관련주로 현재 강하게 뜨고 있는 모습이 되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테마주만으로 움직이다 보니까 주가가 당연히 요동칠 수밖에 없고요. 종목에 어느 정도의 valuation이 반영된다기보다는 그냥 트릭적인 요소들만 반영이 좀 많이 되다 보니 주가 변동이 심한 상황이 되겠습니다. 자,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좀 이어가면 좋을까요? 자, 일단 원래 이 흐름이 어쨌든 대형 급등과 급락 이런 식으로 좀 이어지는데 그게 더 웨이브가 컸다면 아마도 저희는 분봉으로 대응이 충분히 가능했을 겁니다. 근데 보시는 것처럼 10분봉입니다. 그죠? 10분봉이면 10분 단위에 움직이는 차트를 기록한 부분이에요. 근데 보시는 것처럼 뭐 의미가 없습니다. 그냥 뭐 순식간에 0%에서 6% 갔다가 6%에서 뭐 12% 갔다가 또 0% 됐다가 막 이런 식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슈에 조금 더 민감한 그런 취약성을 좀 보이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지금 상황에서는 저희가 정확히 대응할 수 있는 라인은 사실 의미가 없습니다. 작전에 의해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기준 라인을 하나 잡아 볼 수는 있겠죠. 그 기준이 되는 라인을 10분봉 기준 302평으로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고요. 이 부근이 그래도 보시는 것처럼 지지를 좀 잘 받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탈하면 매도고요. 돌파하면 재매수 하시는 방법으로 해서 부근 매수해서 가능하시다, 가져가시는 게 가능하시다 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주가 2795원 정도 기록을 하고 있고, 당일 같은 경우는 저가가 뭐 2650원 부근이기도 했는데, 짧게 접근을 좀 이어가시면서 10분봉 기준 301선 대응을 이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탈 시 매도고요. 돌파 시 재매수 가능합니다. 또 반대로 보시면 이평 밀집 배열 라인들이 장기적으로 지금 포진되어 있죠. 이 라인도 사실 돌파하면 좀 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역시 지금 저희가 쉽게 생각하기는 어렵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진짜 나는 이 종목의 value를 믿고 간다 하시는 분들은 일봉 기준 62평 잡고 길게, 진짜 길게 접근을 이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